대명 킬러웨일즈 34라운드 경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승점 64점으로 마쳤는데 공교롭게도 오늘 안양 한라가 상대하는 오지 이글스를 상대로 1승 1패를 하면서 결국에는 자력 우승 확정을 짓지를 못하고 그 칼자루가 안양 한라에게 넘겨졌습니다. 신상호, 김기성, 빌 토마스, 알렉스 플란트, 에릭 리건, 김원중, 김상욱, 렘트고프, 김현수, 김윤환 출장. 입니다. 바로 조민호 선수를 좀 주목해서 보십시오. 이청현 그리고 강윤석도 돌아와 있고요. 이돈구, 김원준 선수가 3라인에 오늘 신영윤 선수가 출장 정지를 때문에 김도영 감독 빠져나갔고요. 박진규, 박우상, 문국환, 이현승, 조영곤 선수가 출장하겠습니다. 1라인보다는 지금 왼쪽 하단 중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2라인에 좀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32게임 나왔습니다. 93.84%의 세이브율, 91.66%의 세이브율, 2.49 실점, 평균 실점 기록하고 있는 나리사와 유타 골리가 되겠습니다. 빠르게 연결!
자, 슛!
바깥으로 뺍니다. 자, 빌 토마스 내주고 김 잡아서 나갑니다. 3대2 outnumber 내주고 갑니다. 조민호 반대로 슛! 빌 토마스의 팁을 받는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내려주고 잡혔네요.
열렸어요! 아! 돌면서 한번 슈팅을 시도하는 램트고프였습니다.
인터셉트 이후에 Breakaway예요.
오바라와
오바라예요. 반대로 내주고 막았습니다. 여기서 일단 흐름이 끊어졌습니다. 그러나 공격 기회를 계속 잡고 있는데요.
중앙에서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맷 달튼.
조민호 선수가 완전하게 잡아주진 못했거든요.
네.
자, 이런 상황들 조심해야죠.
자, 힘이 됐는데 넘어지면서 등에서 빠져나갔군요.
오! 들어갔어요! 아, 이건 네.
불운의 실점이 됐습니다. 자, 누우면서 네.
안양한라 쪽에서는 불운이 됐고 오지이글스에서는 상당히 행운이 따라주는 그런 슈팅이었는데 한번 보시죠.
디펜딩 존에서 퍽을 뺏겼는데 마침 떨어졌는데
자, 이거 뒤에 떨어졌고 이것을 네, 맷 달튼 골리가 뒤로 들어 누우면서 네, 이게 등에 맞고 지금 골대 쪽으로 들어갔거든요.
때리지 못했습니다.
다행이에요.
다시 원타이머! 실점이 됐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을 계속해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도미닉 포르젝 선수가 오늘 멀티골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아, 지금은 포르젯의 슈팅이 이동구 선수 스틱에 맞고 들어갔어요. 한번 보시죠.
네.
네, 스틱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들어갔어요. 아, 오늘 첫 번째 실점에 이어서 두 번째 실점도 지금 운이 따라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나오네요.
두 골의 리드. 네. 도미닉 포르제 선수의 골로 기록이 됐고요. 야마시타 다카후미의 도움 그리고 오바라 다이스케의 도움도 기록이 됐습니다. 잡았다가 빌 토마스 줍니다. 중앙에서 에릭 리건 공간 좁힙니다. 가깝게 갔어요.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오늘도 김상욱이 해냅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골이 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상욱 선수가 여기서 김기성 선수죠. 밑에 김상욱에게 준 것이 네,
아, 5홀 받네요.
스틱에 맞고 굴절이 된 것 같죠?
아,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네, 이 앵글에서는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는데요.
네.
반대편으로 준 것이 네, 오지 이글스의 수비 선수의 스틱에 맞고 굴절이 된 것 같아요.
자, 이 상황이죠?
네, 스틱에 맞고 굴절이 됐네요.
아, 그렇군요.
네, 호르제 선수의 스틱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5홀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네. 슈팅!
그렇죠. 떨어졌어요.
나왔어요! 자, 강유성!
그렇죠!
아, 여기서 슈팅 타임.
좋지 않거든요.
네. 문국한 잡았습니다.
반대편 열렸어요.
반대편!
열렸죠!
슛! 곧바로 동점으로 갑니다. 박우상의 골이 터지면서 2대2 동점. 양팀 나란히 두 골씩 만들면서 곧바로 균형을 맞추는 안양 한라. 문국한이 여기서 반대를 잘 봤죠. 그리고 박우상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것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동점이 됐습니다.
문국한 그리고 박진규, 박우상에 이르는 아주 멋진 삼각편대의 패스가 나왔어요.
네. 4라인 골이 또 안양 한라 나오면서 보다 더 기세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자, 2대2 동점이 됐어요. 오늘 경기 정말 재밌게 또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모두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스틱 checking. 자, 혼전이에요.
오, 열리면 안 돼요!
실점이 됐습니다. 아, 마침 또 불운한 굴절이 오지글스 선수 쪽으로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쿠지슈에이로 보이는데요.
자, 이 상황이죠.
지금도 네, 여기서 공격 나가면서 이게 굴절이 되면서
아, 그러네요. 쿠지네요. 네.
네, 아, 안양한라는 굉장히 안타까운 또 골이 나옵니다.
쿠지 슈에이의 골이 나오면서 다시 앞서 나가는 오지 이글스입니다. 쿠지 슈에이의 골로 기록이 됐고 도움은 오바라 다이스케로 기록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계속 잡는데요, 뒤쪽에서.
자,
그렇죠!
잡았어.
그렇죠!
백핸드! 살았어요, 퍽!
자, 중앙이 열리면 안 돼요.
몰고 들어가는데요. 그러나 때릴 수는 없었습니다.
아, 반대편.
쿠지 슈에이 슈팅 잡혔습니다.
아, 이게 들어가네요.
아, 들어갔군요.
아, 사각이었는데요.
4대2가 됐습니다. 저는 글러브로 잡지 않았나 봤었는데, 네.
아, 여기서 반대편에 네, 쿠지슈에게 갖고 돌면서 슈팅을 한 것이 아, glove side top corner로 들어가네요.
아, 너무나도 좁은 공간 쿠지 슈에이가 골을 집어넣으면서 쿠지 슈에이도 멀티골 기록 4대2.
자, 몰고 들어가는 다카시.
아, 돼요.
저 중앙에서 실점이 됐습니다. 스코어가 5대2까지 벌어졌고 쿠지 슈에이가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아, 지금 중앙이 열리면서 네, 쿠지에게 다시 또 실점을 허용하고 마는데요. 아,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네. 쿠지 슈에이가 오늘 경기 해트트릭 기록.
일단 저런 상황에서는 박스를 만들면서 일단 중앙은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가는 중거리 슛은 허용하더라도 중앙에 있던 쿠지 슈에이는 정확하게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게도 잡지를 못하면서 자, 골대 앞쪽으로 램프코프가 들어가요. 슛!
이건이에요.
떨어졌어요.
정지됐고 빠져나갑니다. 오늘 경기 아이싱 됐습니다만 버저 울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